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정원을 가꾸는데 도움이 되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정원 잡초 괭이는 handheld로 노동을 절약해주는데 도움이 되는 농업 도구예요. 잡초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흙을 풀어주는데 사용하기 편리하고 간편해요. 망간강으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요. 또한 다양한 작업에 활용할 수 있어요. 면화 재배자, 주택 소유자, 조경사 누구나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정원 괭이는 정원을 가꾸는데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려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농업용 잡초 괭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괭이는 꽃과 채소를 재배할 때 토양을 쉽게 제초하고 느슨하게 만들어줘 편리하고 사용하기 쉬운 제품이에요. 고탄소 망간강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서 날카로운 모서리가 오래 유지되어요. 가정용 제초부터 도랑 파종까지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정원 가꾸기를 즐기는 분들에게 딱이죠. 이 두꺼운 망간강 제초 괭이는 실용적이고 튼튼한 제품으로 정원 작업을 더욱 편리하고 즐겁게 해줄 거예요. 괭이 하나로 정원 일을 더욱 즐겁게 즐겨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원예 괭이 제초 갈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꽃과 채소를 재배할 때 토양을 쉽게 제초하고 느슨하게 만들어줘 편리하고 사용하기 쉬운 도구예요. 고탄소강 소재로 만들어져서 날카로운 모서리가 오래 유지되며 모든 제초 및 원예 작업에 빠르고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 괭이 제초 갈퀴는 가정용 제초, 도랑, 토양 풀림, 파종, 계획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농가에서는 물론 주택 소유자나 조경사들도 자주 사용하고 있답니다. 재료는 고탄소강으로 제작되었고 사이즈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. 이 제품으로 편리하고 즐거운 가꾸기 생활을 즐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